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 음식 5가지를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단 몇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후들거리시나요? 장을 보고 돌아오면 하루 종일 누워있고 싶어지고 손자 손녀를 안아주려 해도 팔에 힘이 없어서 금세 내려놓게 되시죠. 예전엔 쉽게 열던 김치통 뚜껑도 이제는 다른 사람 도움을 받아야 하고요. 이런 모습을 보며 가족들 걱정시키는 게 가장 마음 아프실 거예요. 나 때문에 얘들이 고생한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신 적도 분명 있으실 테고요. 하지만 이 모든 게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사실 답은 우리 밥상 위에 이미 놓여 있었거든요. 바로 단백질 때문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 비싼 고기부터 떠올리시죠. 고기는 소화도 부담스럽고 매일 먹기엔 부담이 큰 게 사실이고요. 그런데 말씀드릴게요. 두부보다도 싸면서 계란보다 훨씬 강력한 단백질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이미 여러분이 자주 드시던 음식들이라면요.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 식품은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이미 여러분 집 냉장고와 찬장에 있을 가능성이 높은 바로 그 재료들 말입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로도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장 힘이 빠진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이야기해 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혹시 최근에 거울을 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과 뭔가 다른데 뭐가 달라졌을까? 먼저 머리카락부터 살펴보세요. 예전보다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들지 않으셨나요? 머리카락은 거의 대부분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가장 먼저 머리카락이 힘을 잃습니다. 그리고 피부는 어떠신가요? 푸석푸석해지고 잔주름이 늘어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피부의 탄력을 책임지는 콜라겐, 이것도 단백질이거든요. 더 일상적인 부분을 보면 손톱이 예전보다 잘 깨지고 갈라지시지 않나요? 작은 상처나 멍이 예전보다 잘 낫지 않는 것도 느끼실 겁니다. 이 모든 게 단백질 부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하지만 가장 심각한 건 근육입니다. 70세 김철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예전엔 20kg 쌀포대도 가뿐히 들었던 분인데 지금은 5kg 쌀포대도 버거워하십니다. 2년 전부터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기 시작했고 이제는 버스에서 일어설 때도 손잡이에 의존해야 하죠. 이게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50세 이후부터는 매년 근육의 1%씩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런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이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 대사율도 떨어지고 그러면 더 쉽게 피로해집니다. 더 걱정스러운 건 면역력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 이것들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기에도 자주 걸리고 한 번 걸리면 회복도 더뎌집니다. 이런 변화들을 보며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상당 부분은 충분한 단백질 섭취로 늦출 수 있고 때로는 되돌릴 수도 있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고 이미 다른 질환이 있으시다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모든 불편함을 줄이는 방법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겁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고기를 더 먹어야겠네요. 병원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단백질이 꼭 고기여야 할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고기는 비싸죠. 한 번 장을 보면 몇만 원이 훌쩍 나갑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기름진 고기는 소화가 부담스러워요. 특히 저녁에 고기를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잠도 잘 안 오시죠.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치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질긴 고기를 씹기가 힘드시고요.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기 섭취를 제한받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단백질의 품질을 따지는 기준이 있어요. 바로 필수 아미노산이 얼마나 골고루 들어있느냐 하는 건데, 놀랍게도 일부 식물성 단백질이 고기보다 더 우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소고기 100g에는 단백질이 약 26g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마른 콩 100g에는 35g이 들어있어요. 더 많죠? 게다가 콩은 고기와 달리 포화지방이 거의 없고 식이섬유까지 풍부합니다. 그래도 고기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고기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접근성이에요. 매일 고기를 드실 수 있나요? 경제적으로도 부담스럽고 소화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매일 먹기 어려우실 겁니다. 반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세 가지는 어떨까요? 고기보다 훨씬 저렴하고 소화도 잘 되고 무엇보다 이미 여러분이 드시고 계신 음식들입니다. 더 중요한 건 다양성입니다. 한 가지 음식에만 의존하면 영양의 균형이 깨지기 쉬워요. 하지만 여러 가지 단백질 공급원을 번갈아가며 드시면 각기 다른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물성 단백질들은 고기에는 없는 특별한 장점들이 있어요. 항산화 성분, 식이섬유, 각종 미네랄까지 함께 드실 수 있거든요. 이제 고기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더 쉽고, 더 저렴하고 더 건강한 방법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첫 번째 식품을 공개합니다. 바로 김과 미역입니다. 김이 단백질이 많다고요? 놀라실 만합니다. 우리가 그냥 밥 반찬으로만 여겼던 김 한 장이 사실은 놀라운 단백질 덩어리거든요. 마른 김 100g에는 무려 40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쇠고기보다 높은 수치예요. 물론 김 100g을 한 번에 드시기는 어렵죠. 하지만 김 한 장만 드셔도 약 1에서 2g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미역입니다. 마른 미역 100g에는 단백질이 18g 들어있고 여기에 칼슘, 요오드, 철분까지 가득해요. 특히 칼슘은 우유의 13배나 됩니다. 골다공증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귀한 식품이죠. 78세 이영희님은 매일 아침 미역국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3년 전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좋지 않았는데 꾸준히 미역을 드신 후 최근 검사에서는 또래 평균보다 높게 나왔어요. 물론 미역만의 효과는 아니겠지만 꾸준한 칼슘과 단백질 공급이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김의 또 다른 장점은 비타민 B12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 성분은 주로 동물성 식품에만 있는데 김에는 식물성임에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B12는 우리 신경계 건강과 혈액 생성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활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김은 그냥 드셔도 되고 김밥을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요즘은 김자반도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죠. 밥 한 공기에 김 서너 장만 같이 드셔도 훌륭한 단백질 보충이 됩니다. 미역은 국으로 끓여 드시는 게 가장 일반적이죠. 미역국에 두부나 조개를 넣으면 단백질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미역 무침도 좋은 방법이에요. 불린 미역에 오이, 당근을 넣고 초고추장으로 무치면 상큼한 반찬이 완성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미역을 불릴 때 너무 오래 불리지 마세요. 10-15분 정도만 불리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불리면 영양소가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미역의 요오드 함량이 높아서 주의가 필요해요. 이런 경우엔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김이나 미역의 나트륨 함량을 확인해 보세요. 가공된 제품들은 나트륨이 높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우리 조상들이 이미 이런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산모가 미역국을 먹는 것도 김을 늘 반찬으로 드신 것도 다 과학적 근거가 있었던 거죠. 매일 드시던 김 한 장, 미역국 한 그릇이 이렇게 소중한 단백질 공급원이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두 번째 끝판왕은 바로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의 고소한 향이 떠오르시나요? 그 향 뒤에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들깨가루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우리 뇌와 혈관을 지키는 강력한 보약이거든요. 먼저 단백질부터 보겠습니다.
들깨가루 100g에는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들깨가루의 진짜 힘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이에요. 들깨에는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3가 60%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아시나요? 오메가-3로 유명한 연어보다도 높은 함량이에요. 그런데 연어는 비싸고 자주 먹기 어렵지만 들깨 가루는 어떤가요? 언제든 한 숟가락만 넣으면 되죠. 오메가-3가 왜 중요할까요? 우리 뇌세포막의 30%가 오메가-3로 이루어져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치매인데 충분한 오메가-3 섭취는 뇌 건강 유지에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82세 한만수님은 5년 전부터 매일 들깨 가루를 드시고 계십니다. 미역국에 한 숟가락, 나물 무침에 한 숟가락씩 넣어서 드시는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또래에 비해 인지 기능이 정말 좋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물론 들깨만의 효과라고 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오메가-3 공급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혈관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오메가-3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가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귀한 성분이에요. 들깨가루 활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가장 쉬운 건 국물 요리에 넣는 거예요. 미역국, 시래기국, 된장찌개. 마지막에 한 숟가락만 넣어주시면 고소한 맛과 함께 영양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나물 무침에도 최고예요. 시금치, 콩나물, 도라지 무침에 들깨 가루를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단백질도 보충됩니다. 특히 시금치에는 철분이 많은데 들깨 가루의 비타민C가 철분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밥에 직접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흰쌀밥에 들깨 가루 한 숟가락을 넣고 비벼 드시면 고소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별미가 됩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들깨 가루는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산화됩니다. 그래서 밀폐용기에 보관하시고 가능하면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한 달 정도 드실 양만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들깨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해요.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한 숟가락의 들깨 가루로 단백질도 채우고 뇌 건강도 지키고 혈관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제 들깨가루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건강의 보물이라는 걸 아시겠죠? 세 번째이자 마지막 끝판왕을 공개합니다.
바로 콩입니다. 콩이요? 콩이 그렇게 대단한가요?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잠깐만요. 여러분이 평생 드셔온 그 콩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보물이었다는 걸 아셨나요? 우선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마른 콩 100g에는 단백질이 35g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양인지 비교해 볼까요? 계란 하나에 단백질이 약 6g 정도니까 콩 100g은 계란 6개와 맞먹는 셈입니다. 게다가 가격은 콩 1kg이 계란 30개보다 훨씬 저렴하죠. 특히 검은 콩과 서리태는 더욱 특별합니다. 이 검은 빛깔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혈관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85세 박순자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3년 전부터 매일 검은 콩밥을 드시기 시작했는데 이전에 자주 넘어지곤 했던 분이 지금은 계단도 훨씬 안정적으로 오르내리십니다. 물론 콩만의 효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단백질 공급이 근력 유지에 도움을 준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콩은 소화가 안 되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콩을 제대로 조리하지 않으면 가스가 차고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충분히 불려주세요. 최소 6시간, 가능하면 하룻밤 정도 물에 담가두시면 됩니다. 둘째, 삶을 때 중간에 물을 한번 갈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들이 많이 제거됩니다. 콩 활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쉬운 건 콩밥이에요. 쌀과 콩을 30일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매일 드시는 밥으로 단백질을 챙기는 거죠. 콩자반도 좋습니다. 삶은 콩에 간장, 설탕 조금, 깨소금을 넣고 볶으면 훌륭한 밑반찬이 됩니다. 한번 만들어두면 일주일은 드실 수 있어요. 간식으로는 삶은 콩을 그냥 드셔도 좋고 콩 우린물도 영양가가 높습니다. 콩 삶은 물에는 수용성 단백질과 각종 미네랄이 녹아 있거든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좋은 성분이지만 특정 호르몬 관련 질환이 있으시다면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콩, 이제 다시 보이시나요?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이 작은 알갱이가 사실은 최고의 단백질 보물창고였던 겁니다. 이제 세 가지 끝판왕을 모두 만나보셨네요. 콩, 김과 미역, 그리고 들깨가루 어떠세요? 생각보다 친숙한 재료들이었죠? 그런데 이 중에서 뭘 먼저 먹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정답은 따로 없습니다. 오히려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골고루 번갈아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왜 그럴까요? 각각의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콩은 우리 근육을 지켜주는 파워풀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특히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은 혈관 건강까지 챙겨주죠. 콩밥 한 그릇으로 하루의 기운을 얻으실 수 있어요. 김과 미역은 뼈와 혈액을 책임집니다. 김의 비타민 B12는 신경계를 지켜주고 미역의 칼슘은 골다공증을 예방해줍니다. 매일 한 번씩은 꼭 드셔보세요. 들깨 가루는 뇌와 혈관의 수호천사입니다. 오메가-3가 우리 뇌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한 숟가락만 넣어도 음식 맛까지 좋아지니까 일석이조죠. 이렇게 보니 어떤가요? 콩은 근육, 김과 미역은 뼈, 들깨는 뇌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각 부분을 나누어 책임지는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이 세 가지를 함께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 콩밥에 김을 올리고 미역국을 끓일 때 들깨 가루를 넣는 거죠. 한 끼 식사로 세 가지 끝판왕을 모두 만날 수 있어요. 75세 최정수님은 이런 방식으로 1년째 드시고 계십니다. 월요일엔 콩밥, 화요일엔 김밥, 수요일엔 들깨 미역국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드시는데요. 매일 같은 반찬을 먹어도 지겹지 않고 몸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하루 이틀 먹는다고 갑자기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히 드시면 몇 개월 후에는 분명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콩은 가스가 차고 미역은 미끄러워서 먹기 힘들고 들깨 가루는 어디에 넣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천천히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콩밥만 해보시고 다음 주에는 김을 추가해보세요. 그 다음 주에는 들깨 가루를 넣어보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면 어느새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부담 갖지 않는 것입니다. 매일 꼭 먹어야 해라는 생각보다는 오늘은 이것, 내일은 저것 하면서 즐겁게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세 가지는 단순히 단백질 공급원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드셔온 전통식품들이에요. 그 속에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지혜가 담겨 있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발견한 세 가지 끝판왕 어떠셨나요? 콩, 김과 미역, 들깨가루 정말 특별한 게 아니라 이미 우리 곁에 있던 소중한 보물들이었죠. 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의 정체가 바로 이것들이었습니다. 거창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 어머니, 할머니가 평생 드셔온 바로 그 음식들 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콩 한 줌으로 근육을 지키고 김 한 장으로 뼈를 튼튼하게 하고 들깨가루 한 숟가락으로 뇌를 맑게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10년, 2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튼튼한 근육으로 스스로 걸을 수 있고 맑은 정신으로 가족들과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건강한 몸으로 손자, 손녀들과 함께 놀아줄 수 있는 그런 노년 말이에요. 건강은 정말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드시는 밥상에서 늘 드시던 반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콩밥 한 그릇, 김 한 장, 들깨가루 한 숟가락으로 새로운 시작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하루만 실천해 보세요. 내일은 더 쉬워질 거고 모레는 더욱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어느새 여러분 몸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콩밥인가요? 김밥인가요? 아니면 들깨 미역국인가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시작하거나 변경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끝판왕과 함께 힘 있는 걸음, 밝은 표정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